일본어와 태국어 또한 서로 언어학적으로 전혀 다른 언어입니다. 언어 유형학적 분류에서 일본어 또한 한국어와 같은 교착어입니다. 즉 한국어와 태국어처럼 양국 언어도 서로 비슷한 특성이 나올 만한 언어는 아닙니다. 그렇지만 신기하게도 서로 유사한 점이 몇 가지 있지요. 태국어와 일본어의 비슷한 점은 한국어와 태국어 사이에서 나타나는 비슷한 점과는 양상이 조금 다릅니다. 한국어와 태국어는 한자 어휘로 인한 유사성이 대다수였습니다. 물론 일본어, 태국어 양국 언어도 한자어로 인한 유사성이 일부 발견되기는 합니다. 가령 한태 양국 언어 유사성 설명할 때 나왔던 어휘 나이, 일본어로는 한자 내의 음독이 나이이기 때문에 비슷한 뜻을 가진 태국어 단어 나이와 발음상 완전히 똑같지요. 한자어 선 또한 일본어에서 음독으로 센, 태국어에서는 센으로 비슷합니다. 지평선, 수평선 이런 단어들을 봐도 알 수 있죠. 숫자 사 또한 마찬가지로 서로 비슷하고요. 일본어로 선생님을 뜻하는 한자어 센세, 한국어와 마찬가지로 일본에서도 다양한 직군의 사람들을 부르는 존칭으로 사용됩니다. 태국어에도 신세, 신세라고 비슷한 어휘가 있긴 하지만 태국에서는 주로 역술인들을 부를 때 사용하는 듯합니다. 두부를 뜻하는 양국 언어도 토후, 따오후로 서로 비슷한 편이죠. 산스크리트어 차용어 같은 경우 일본어보다 한국어가 태국어 어휘와 발음이 더 비슷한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런 한자어, 범어 외에 일태 양국 언어는 더 다양한 형태로 유사성이 나타나는데 그중 하나가 바로 이 형용사입니다. 일본어의 형용사는 나 형용사와 이 형용사로 나뉘는데 이 형용사는 쉽게 말해서 끝이 이로 끝나는 형용사를 이야기하는 거죠. 그런데 우연인지는 모르겠으나 태국어에도 이로 끝나는 형용사가 많습니다. 두 언어에서 모두 똑같이 이로 끝나는 형용사를 모아봤는데 여기 모아놓은 단어들 외에도 많이 있습니다. 안트라이, 아부나이 이 두 단어는 뭔가 참 비슷하게 느껴지는 가깝다. 끌라이도 태국어의 발음 축약 현상에 의해서 까이에 가깝게 발음된다는 사실을 감안하면 일본어의 치카이와 비슷하죠. 한국어에도 장모음과 단모음은 존재하지만 글을 쓸 때 따로 표기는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일본어, 태국어 모두 한국어에는 존재하지 않는 장모음, 단모음 표기의 구분이 있습니다. 표기하는 방식에는 일본어와 태국어가 다소 차이가 있습니다. 일본어의 경우 하이픈을 붙여서 장음 표기를 하거나 앞 자음에 아, 이, 우 등의 모음을 붙여서 장음을 만들어주죠. 하지만 태국어는 모음 자체가 장모음, 단모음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장단모음은 일본어보다 태국어가 좀 더 세부적으로 구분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언어 모두 반복부호라는 것이 있습니다. 글을 쓸 때 반복되는 문자를 생략하고 똑같은 단어가 중복된다는 것을 알려주는 부호인 것이죠. 이것을 일본어로는 노마 혹은 노마텐이라고 하고 태국어로는 마이야목이라고 합니다. 사실 이 반복부호는 옛날에는 한국어에도 존재했습니다. 서양 문화권에도 디토마크라는 반복부호가 있지요. 하지만 공식적인 표기 부호로서 활용하는 나라는 태국과 일본 외에는 거의 없습니다. 두 나라 문자의 독특한 특성이라고 할 수 있지요.
다음 유사성은 두 나라 언어 모두 화자의 뉘앙스를 변화시키는 단어를 문장 끝에 붙인다는 특성을 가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것을 일본어로는 종조사라고 하고 태국어로는 คำลงท้าย라고 합니다. 일본어의 종조사로는 나, 네, 사, 제, 조, 장 등 상당히 많은 단어가 있고 태국어의 คำลงท้าย 역시 나, 야, 네, 장 등 종류가 많습니다. 이들은 모두 문장 끝에 붙어서 문장의 뉘앙스를 변화시키죠. 가령 훌륭하다, 대단하다 등의 뜻을 가진 일본어 형용사 偉い 뒤에 偉いな, 偉いじゃん 이렇게 두 개의 다른 종조사를 붙였을 때 서로 뉘앙스가 달라지고 태국어의 아름답다, 예쁘다 등의 뜻을 가진 형용사 สวย 뒤에 สวยนะ สวยจัง 이렇게 두 개의 다른 คำลงท้าย를 붙였을 때 서로 뉘앙스가 달라지는 것이죠. 일부러 양국 언어에 있는 비슷한 종조사를 가지고 만들어 보았는데 일본어 종조사 나는 다양한 역할을 합니다. 동사 원형 뒤에 나를 붙이면 뭔가 하지 말라는 금지의 뜻을 가지게 되고 경우에 따라서는 다소 투박한 느낌을 줄 수도 있으며 단순히 감정을 강조하는 역할을 하기도 하죠. 그리고 그 역할이 태국어 종조사 나의 역할과 가장 비슷한 부분입니다. 태국어의 나 역시 감정, 의미를 강조하는 역할을 주로 하죠. 그런 점에서 비슷하긴 하죠. 다만 일본어 종조사 나와는 달리 투박한 느낌이나 금지의 의미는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양국 언어의 또 다른 종조사 장과 짱 또한 유사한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발음이 서로 비슷하지요. 또한 두 나라에서 모두 매우 구어체적인 표현이고 의미를 강조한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다만 태국어의 짱은 단어 자체에 강조의 의미가 내포되어 있는 반면 일본어의 장은 단어 자체로서는 뭐뭐잖아, 뭐뭐이지 않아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도 강조의 역할은 동일하지요. 한국어는 문장의 뉘앙스를 변화시키는 그 메커니즘 자체가 태국어, 일본어보다 더 복잡한 것 같습니다. 아무튼 다시 원래 주제로 돌아와서 마지막으로 언급할 태일 양국 언어의 특이한 유사성으로는 일부 단어를 형태소로 나눠서 살펴봤을 때 조어 방식에서 비슷한 점을 확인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가령 일본어로 手, 태국어로 มือ는 기본적으로 손이라는 뜻이 있는데 두 언어에서 모두 이게 다른 특정 단어와 결합하면 방향을 지칭하는 의미가 된다는 것입니다. 일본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지명 야마노테 혹은 야마테는 산이 있는 곳, 높은 지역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手라는 단어는 손이라는 의미가 아닌 방향의 뜻으로 쓰인 것이죠. 또 上手, 下手와 같은 단어들에서도 手가 손이 아닌 방향의 뜻으로 쓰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현상을 태국어 단어 ซ้ายมือ, ขวามือ에서도 확인할 수 있다는 것이죠. มือ 단어 자체로는 손이라는 의미이지만 왼쪽을 뜻하는 ซ้าย, 오른쪽을 뜻하는 ขวา와 결합해서 앞에 나온 일본어 단어들처럼 방향을 지칭하게 된다는 것이죠. 또한 양국 언어 모두 솜씨, 기량을 뜻하는 단어에 손이 들어갑니다. 일본어로는 手際 혹은 手並み, 그리고 태국어로는 ฝีมื라고 하죠. 뿐만 아니라 거지를 뜻하는 양국의 단어 또한 조합이 유사합니다. 일본어로 거지는 여러 단어가 있지만 그중 고지키라는 단어 그리고 태국어로 거탄이라는 단어는 서로 구성 요소가 비슷합니다. 두 단어 모두 먹다라는 의미를 지닌 형태소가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의미상 먹을 것을 빌다, 요청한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비슷한 의미 구성을 지닌 양국의 단어들을 좀 더 소개해보자면 일본어를 잘 모르시더라도 오야붕, 코붕이라는 단어를 한 번 정도는 들어보셨을 겁니다. 오야붕은 두목, 우두머리 이런 뜻이고 코붕은 부하라는 뜻이죠. 오야붕의 오야라는 형태소에는 부모라는 뜻이 있고 코붕의 코에는 자녀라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상하관계, 위계질서에 가족의 의미를 부여한 것이죠. 그런데 이런 단어가 태국어에도 있습니다. 조금 다르긴 하지만요. 태국어로 나이짱은 사장, 고용주를 뜻하고 룩짱은 종업원, 직원을 뜻합니다. 나이짱의 나이는 오야와 일치하지 않지만 룩짱의 룩에는 자식, 자녀라는 뜻이 포함되어 있어서 코붕의 코와 의미상 일치하는 형태소라고 볼 수 있죠. 일본과는 달리 아랫사람에게만 가족의 의미를 부여한 것 같습니다. 비슷한 표현으로 룩르아가 있죠. 그리고 양국 언어 모두 사람이 아닌 추상명사 혹은 사물에게 존칭을 붙여서 명사 혹은 관용 표현 등으로 활용한다는 점 또한 흥미로운 유사성입니다. 가령 일본어로 수고하셨습니다는 오츠카레사마데시타 이죠. 그런데 이 문장을 굳이 직역을 해보면 피곤님이었습니다, 피로님이었습니다 이런 뜻이 됩니다. 피곤하다, 피로하다 이런 추상적인 개념에 사람에게 붙이는 존칭 님을 붙인 것이죠. 물론 이런 뜻으로 받아들이는 일본인은 없을 겁니다. 다만 이와 비슷한 단어들이 일본어에는 꽤 있습니다. 가령 스님이라는 뜻의 오테라사마는 직역하면 절님이라는 뜻이죠. 티셔츠 집시처럼 집이라는 단어 자체를 사람처럼 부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사물의 존칭을 붙여서 명사를 만드는 조어 방식은 태국어에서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가령 프라카농은 방콕의 지명이죠. 프라 그리고 카농의 합성어로 여기서 카농은 크메르어에서 유래된 눈썹이라는 의미의 단어입니다. 다만 실생활에서 잘 쓰이지 않습니다. 프라라는 단어는 한국어로 번역하기 어려운 개념이긴 하지만 고귀한 분을 가리키는 인칭대명사라는 사전적 정의를 감안해보면 님 정도로 번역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프라카농은 눈썹님이 되는 것이죠. 카넌에서 해당 지명이 유래되었다는 설도 있으니 세관님일 수도 있겠습니다. 카오산 로드 근처에 있는 프라수멘 요새, 이 단어에서 수멘은 불교, 힌두교에서 이야기하는 상상 속의 산 수미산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여기 나온 뻔 프라수멘은 수미산님 요새라고 직역할 수 있겠죠. 또한 줄라롱건 대학교 안에 있는 살라 프라끼오, 이 이벤트 홀 이름에 들어가는 프라끼오 역시 직역하면 왕관님이라는 뜻이죠.
태국어를 공부하다 보면 이런 형태로 단어 조합이 이루어진 지명, 인명, 단어들을 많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일본어와의 유사성이 나타난다는 점이 신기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유사성들이 단순히 우연인지 아니면 오랜 세월에 걸친 양국 교류의 산물인지는 알 방법이 없습니다. 다만 단발성으로 끝나버렸던 한태 양국 교류와는 달리 태국과 일본의 교류는 아주 오래전부터 지속적으로 이루어져 왔습니다. 양국은 대략 십사 세기에서 십오 세기 무렵부터 교류를 시작한 것으로 파악됩니다. 이미 십육 세기에 나레수원 국왕이 일본인 용병을 다수 고용했다는 기록이 있을 정도이고, 십칠 세기 초에는 아유타야 근방 일본인 마을에 천여 명의 일본인들이 거주하고 있었다고 하며 이미 그 당시에 태국을 여행한 일본인까지도 있었다고 하죠. 게다가 그 당시에 이미 태국의 외교 사절단이 여러 차례 일본을 방문했다고 하니 양국이 옛날부터 돈독했던 관계였음은 분명합니다. 그렇게 오랫동안 이루어진 양국 교류의 산물로서 이런 언어적인 유사성이 생긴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